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스톤빌성으로 가기 위한 길에 있는 끔찍한 흉조의 멀기트를 잡을 거예요. 폭풍 언덕의 낡은 집에서 시작해서 길 따라서 올라가줘요. 올라가는 길에 있는 스카라베가 전해를 줘서 겸사겸사 잡아줄게요. 정면으로 바로 올라가지 말고 살짝 돌아서 진입해줘요.

처음에 바로 도전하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다른 지역을 돌면서 레벨도 경험도 쌓고 와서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얘가 좀 발발 동면서 왔다 갔다 해서 정신없기는 해요. 2페이지로 well, 넘어가면 망치를 사용하기 시작해요. 2페이지로 넘어가면 망치를 사용하기 시작해요. 쉬질 않고 계속 공격하네요. 마지막에 연속 공격을 당해서 조금 위험하긴 했지만 그래도 잡았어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